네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레이팅 1000의 마리아 봇을 이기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엔 첫수로 D4를 올려보겠습니다. 자, C4를 올리려고 했는데 C3가 가버렸네. 자, 이러면은 어쩔 수 없이 런던 시스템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비숍 교환 요청이 들어왔는데 이건 바로 해줄게요. 자, 퀸까지 전개를 하면서 castling 준비합니다. 바로 castling. 나이트가 올라가면서 퀸 한번 찔러줄게요. 갑자기 비숍을 던지네요. 아, 이거 포크로, 이거 F6 하면은, 자, 여기서 F6, 킹 대각선에 있는 폰을 한 칸 올리면은, 포크로 기물을 다시 따낼 수 있거든요. 폰이 한 번에 비숍이랑 나이트 둘 다 공격하니까. 근데 놓친 모습이고요. 잡아주겠습니다. 자, 이러면은 제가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. 자, 빠르게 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냥 무난하게 기물 교환만 해도 이러면 이겨요. 자, 이러면 킹 교환까지 완성이 되죠. 자, 이런 포지션에서 킹 교환이 됐다는 건 거의 이겼다고 봐도 됩니다. 자, 일단 나이트를 좀 더 좋은 곳으로 옮겨주고요. 룩 교환을 만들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룩 교환 바로 받아주네요. 제가 지금 기물 점수가 4점이 앞서기 때문에 그냥 쉽게 이길 수 있어요. 자, 포크 노려주겠습니다. 아, 포크 허용을 안 하네요. 뭐 천천히 가겠습니다. 이거 폰 뜯기는구나. 뭐 이기고 있긴 합니다. 네? 이러면은 갑자기 기물 다 던지네요. 자, 이러면 너무 쉽게 이길 수 있죠. 자, 일단 룩을 이용해서 상대 킹을 1랭크에 가둬버립니다. 아, 8랭크긴 한데 끝에 가둬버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킹을 서서히 붙이고 체크메이트를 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.
자, 여기서 룩이 이렇게 가면은 체크메이트로 제가 승리하게 됩니다. 자, 레이팅 1000보까지는 그래도 공짜 기물만 받아먹으면 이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